오늘 영상은 정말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내용입니다. 혹시 주변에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나는 기초생활수급자라서 전기세도 거의 안 내. 병원비 걱정 없이 진료받았어. 바로 기초생활수급자 제도 덕분인데요. 나는 해당이 안 돼서 모르겠다 하시기엔 아직 이릅니다. 내가 몰랐던 혜택 생각보다 받을 수 있는 조건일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가 뭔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받으면 뭐가 좋은지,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최신 기준까지 하나하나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나도 해당될 수 있을까? 지금부터 확인해 보세요. 자, 그럼 첫 번째로 기초생활수급자가 무엇인지부터 알아볼게요. 기초생활수급자란 정부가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해주는 복지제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생활이 어려운 분들께 정부가 생계, 주거, 의료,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생활비가 부족하면 생계급여, 병원비가 부담되면 의료급여, 아이가 학교를 다니기 힘들면 교육급여, 집이 너무 낡았거나 월세가 부담되면 주거급여. 이렇게 생활의 기본 요소 하나하나를 책임져주는 제도입니다. 단순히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사회가 함께 도와주는 시스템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걸 받으려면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럼 과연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게 핵심입니다. 자격 요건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바로 소득 기준과 재산 기준입니다. 먼저 소득 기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중위소득의 일정 비율 이하일 때 해당됩니다. 중위소득이란 우리나라 전체 가구를 소득 순서로 세웠을 때 딱 중간에 있는 가구의 소득이에요. 예를 들어 일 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이 이백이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그 삼십 퍼센트 이하인 약 육십육만 원 이하의 소득이면 생계급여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정확한 수치는 매년 변경되므로 확인이 필요해요. 그리고 재산 기준도 중요한데요. 여기에는 주택, 자동차, 예금, 보험 등 모든 자산이 포함됩니다. 집이 있으면 안 되나요? 아니에요. 집이 있어도 시가가 낮거나 특정 지역 기준이라면 인정 재산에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경차나 업무용 차량은 제외 대상이 될 수 있고 실제 사용 여부에 따라 재산으로 간주하지 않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총 자산이 얼마인지 그리고 실제로 생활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종합적으로 따진다는 거죠. 그래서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복지로 사이트나 주민센터 상담이 꼭 필요해요. 자, 그렇다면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삶의 모든 부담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먼저 생계급여. 월 생활비를 현금으로 지원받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 기준 약 육십육만 원 이상 지급될 수 있어요. 지원액은 매년 달라집니다. 의료급여는 병원 진료비, 수술비를 거의 영 원 수준으로 감면해줍니다. 특히 고가의 약, 검사, 입원비까지도 부담이 거의 없어요. 주거급여도 큽니다. 월세 지원은 물론 자가주택 보수 비용까지 지원됩니다. 단열재 교체, 지붕 수리 같은 것도 가능해요. 그리고 교육급여. 자녀가 초중고교에 다닌다면 교복비, 학용품비, 입학준비금 등이 지원됩니다. 또한 전기요금, 상수도요금, 건강보험료 등도 대폭 감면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라면 생활비의 거의 모든 항목에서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정말 몰라서 못 받으면 손해인 제도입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해 볼게요. 기초생활수급자란? 정부가 생계, 의료, 주거, 교육까지 지원해주는 복지 시스템입니다. 누가 받을 수 있나요? 소득이 중위소득의 일정 비율 이하, 재산이 일정 수준 이하, 실제 생활이 어려운 사람. 받으면 뭐가 좋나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각종 요금 감면과 혜택. 이걸 보고 나서 나도 해당될 수 있겠는데 하셨다면 지금 바로 주민센터나 복지로에 상담 예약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달라지는 기준과 실제 신청 방법, 서류 꿀팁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꼭 해두세요.